할렐루야. 오늘은 때가 때이니만큼 인사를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을 드리는데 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손 씻는 일을 수시로, 저도 손을 잘 안 씻어서 매일 이 잔소리를 듣는데요. 요즘 손 씻는 일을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모릅니다. 나갔다 들어오면 손 바로 씻고 또 여러분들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마태복음 26장 36절부터 46절의 말씀을 통해서 왜 기도해야 하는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또 한 몇 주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 이후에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 변화 중 하나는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기도하지 않던 사람이 예수를 믿고 기도하기를 시작하는 것이죠. 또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이 생기면 사실 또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우리 기도해 본 사람들은 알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가장 큰 이 난제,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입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해야 된다는 것은 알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기도의 삶을 살지 못하고 또 기도를 통해서 얻는 영적인 풍성함도 누리지 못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가장 큰 어려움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해야 된다는 것은 알지만 이 기도하는 것이 혹은 기도하는 삶을 산다는 것이 그렇게 만만한 일 혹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기도는 훈련으로 되어지는 아주 고난이도의 믿음의 훈련, 믿음의 삶이라고 어쩌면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기도라는 것은 참 쉽지 않죠. 저도 전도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목사가 되어서 목회 생활을 하는데 30년을 넘게 목회 생활을 해오는 동안 가장 어떻게 보면 어려운 게 새벽 기도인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이야 이제 30년 가까이 넘게 사역을 하다 보니까 시계를 맞춰놓고 알람을 맞춰놓고 벌떡벌떡 맞춰놓고 울리면 벌떡벌떡 일어나지만 일어나서 그 다음에 예배당 나와서 기도하고 또 말씀 전하고 함께 기도하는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때때로는 꾀도 나고 이게 어떻게 될까 하는 고민도 해보지만 이게 또 제 사명이니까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경우들도 사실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솔직한 고백이죠. 새벽 기도뿐만입니까? 일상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분주하고 바쁜 삶을 살다 보면 수요 기도회라든지 또는 우리가 연초에 우리의 삶을 새롭게 시작할 때에 내가 올해는 정말로 기도를 열심히 해야겠다 마음에 다짐해보고 성경 읽는 일과 기도하는 일들을 계획을 세우고 다짐을 해보지만 오래 가지 못해서 기도하는 것들이 무너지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또 여러분들은 안 그러시겠지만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사실은 이 바깥에 나가서 식사 기도하는 것, 혹은 집안에서 식사를 할 때마다 식사 기도하는 것조차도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나중에 한번 이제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나누게 되면 그때 말씀드리겠지만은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하는 거 말고 이 취침 일어나서 기상해서 하는 그 기도, 또 그다음에 잠들기 전에 우리가 하루를 돌아보며 기도하는 이런 것들이 사실 몸에 배어 있지 않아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루를 보내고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고 하루를 시작하는 이런 경우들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사실 이 기도한다는 것이 어느 것 하나 쉬운 일이 아니라는 사실, 혹은 쉬운 것이 아니라 쉬운 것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뼈저리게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한 가지 저는 의문을 갖게 되는 것이죠. 도대체 왜 이런 어려운 기도를 해야 하는가? 이 몸에 잘 맞지도 않는 것 같고 몸에 배어서 습관이 되지도 않고 쉽지 않은 기도를 우리는 꼭 해야 하는가? 왜 해야 하는가 하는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해야 된다는데, 기도해야 능력을 받는다고 말하는데 정말 꼭 기도만 기도를 해야만 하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이 기도하는 삶이 쉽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왜 기도해야 하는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질 뿐만 아니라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얻었다면 그 답을 쫓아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는 그 이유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기도에 관한 말씀들을 전하면서 여러 가지 기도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분의 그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왜 기도해야 하는가 하는 이유를 우리는 분명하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실 본문의 앞뒤 문맥을 우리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 읽은 이 26절, 36절부터 46절의 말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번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예수님의 그 기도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너무나도 우리는 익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앞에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마치시고 난 후에 이제 기도하러 감람산 또는 겟세마네라는 곳으로 가십니다. 근데 그곳으로 가시는 동안에 예수님께서는 또 다시 제자들에게 불길한, 제자들의 입장에서입니다. 불길한 예언을 하십니다. 이전에는 가룟 유다 한 사람만이 예수님을 팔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12명 중에 한 사람이 나를 배신하여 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이 동산으로 올라가면서 나머지 제자들도 자기를 버리게 될 것이라는 예언을 하십니다. 그 과정 속에서 베드로는 우리가 아는 대로 다른 모든 제자들과 자신은 다르고 다른 모든 제자들이 주님을 선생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선생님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 두 번씩이나 호언장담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 기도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을 아셨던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의 그 고통을 생각하면서 비통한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고통의 잔, 고난의 잔, 십자가의 죽음의 잔을 피할 수 있을까? 그 방법을 간구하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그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십자가의 길이 유일한 길임을 예수님께서는 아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길을 걸어가는 것 외에는 이 자기가 온 사명, 자기가 이 땅에 온 목적을 이룰 수 있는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을 아셨던 거예요. 오직 그 길만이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요 유일한 방법인 것을 성부 하나님과의 기도의 교통을 통해서 깨달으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바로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기도로 순종하신 예수님과 달리 그의 제자들은 어떻게 해요? 졸다가 졸다가 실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근데 이러한 말씀 속에서 우리는 중요한 기도의 원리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 중에 하나를 오늘 저는 이 하나를 오늘 다 말씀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겟세마네 동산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도착하셨음으로 이 말씀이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겟세마네 동산을 우리는 겟세마네라고 여기는 표현되어 있는데 요한복음 18장 1절 말씀에 보면 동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우리가 좀 살펴보면 이 겟세마네라는 곳에는 동산으로 이 구릉지였고 거기에는 무엇이 많냐면 올리브나무 있죠. 여러분들이 와보면 그 올리브 기름, 감람나무 일명 이런 나무로 빼곡하게 차려져 있는 그런 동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12제자를 데리시고 올라가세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핵심 그룹인 3명의 제자를 데리고 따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죽음 앞에서 비통함을 드러내시며 고통을 제자들과 함께 나누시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너희들도 나의 고통, 나의 이 사역에 좀 동참해 주기를 바란다. 그 표현으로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텐데 너희는 그동안에 뭐 있어라? 뭐하고 있어라? 깨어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땅에 엎드려 기도하시는데 오늘 성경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땅에 엎드려 기도하시는 이 모습은 이 부분의 말씀에 유일합니다. 다른 본문에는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지 않아요. 예수님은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그리고 아무도 그 고난에 동참할 수 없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아버지께 버림받은 그 고통을 혼자서만이 경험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기도밖에 없었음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데 어떻게 땅에 엎드려 머리를 대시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왜요? 지금 기도 외에는 지금 앞으로 자기가 당할 그 어려운 일들, 그 고난, 십자가의 죽음을 감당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세 번 기도하신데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할 수만 있다면 이 일이 내게서 좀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이 고난의 십자가를 지지 않고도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방법, 자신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다른 방법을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세 번 다 그런 기도를 드리시는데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고난 앞에서만 기도하셨을까?
십자가의 고난이 너무나도 무겁고 큰 고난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누구든지 기도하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고난 앞에서만 고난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기도하셨던 분이신가? 성경을 보면, 복음서를 보면 그렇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의 삶은 기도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바로 성부 하나님과 소통하는 창구, 통로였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언제든지 기도하셨고 그 기도를 통해서 자신을 세상에 보내신 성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것을 삶을 통하여 실천하는, 사역을 통하여 실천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셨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기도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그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삶을 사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서를 살펴볼 때 우리는 기도가 예수님의 삶의 일부분, 굉장히 중요한 삶의 한 부분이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은 언제 기도하셨어요? 새벽에 기도하신 거예요. 이 대한민국, 이 전 세계의 기독교 중에 새벽 기도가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근데 이 새벽 기도가 길선주 목사님을 통해서 생겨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무엇을 본따서 기도했습니까? 예수님이 새벽에 기도하신 그 모범을 따라 한국교회가 기도한 거예요. 또 시편에서는 무엇을 말합니까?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새벽에 도와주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새벽 해가 밝기 전에 새벽에 일어나 조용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누가복음 5장 16절 말씀에 보면 예수는 물러가, 다시 말하면 무리를 떠나서 많은 사람이 있는 곳을 떠나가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십니다. 또 마태복음 14장 23절 말씀에 보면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예수님 주변에는 항상 사람들이 많았죠. 예수님의 그 이적, 그 능력, 그다음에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하나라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주위를 감싸고 있었고 예수님 주위를 두르고 있었어요. 언제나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많은 무리들에게 치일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무리를 떠나서 무리를 보내신 후에 조용한 시간, 다시 말하면 사람이 있지 아니한 한적한 곳, 하나님과 유일하게 소통할 수 있는 그 장소를 선택하여 기도하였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누가복음 6장 12절 말씀에 보니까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대한민국에 철야 기도가 있죠. 철야 기도도 누구를 본받아서 철야 기도를 한 거예요? 심야 기도를 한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본받아서 한 거예요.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때로는 밤이 새도록 하나님과 기도했다 그래요. 다시 말하면 철야 기도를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누가복음 9장 28절과 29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셨고 또 기도할 때 어떻게 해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언제 영광을 얻으셨다는 말씀이에요? 기도할 때에 영광을 받으셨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삶은 기도의 삶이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우리가 함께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깊이 우리가 한번 이 말씀을 한번 새겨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복음서에서 여러 차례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들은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가 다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매일의 삶을 통하여 일상적으로 습관에 따라서 기도하신 분이었음을 알 수 있어요. 기도의 삶을 사셨던 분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시죠? 그분은 어떤 분이시죠? 그렇죠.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그리스도예요. 전능하신 분이세요. 능력이 한이 없으신 분이세요. 근데 그분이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왜 기도하셨어요? 기도를 통하여 자신을 세상에 보내신 성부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통하고 교제하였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분은 누구이신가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능력이 한이 없으신 분이세요. 전능하신 분이세요. 그분은 기도하지 않아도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고 기도하지 않고도 그분은 능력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끊임없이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 교통하기를 위하여 뭐 했어요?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왜? 기도하는 것만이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성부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아 그 뜻을 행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기도가 능력이고 기도하는 길만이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삶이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만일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 영적으로 교만한 자들이 되는 거예요. 왜? 기도 없이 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부어주시는 능력을 공급받지 않아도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여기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삶은 기도의 삶이었다고 말할 수 있어요. 예수님에게 기도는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이었으며 하늘의 능력을 공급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바로 기도를 통해 이루어진 사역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능력이 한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기도하지 않아도 자신의 사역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만큼 능력이 무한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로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기도로 자신의 사역을 감당하셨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기도하지 않고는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없다. 기도하지 않고는 자신이 이 땅에 온 목적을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았기 때문에 그분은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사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떠합니까? 기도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이 본문의 말씀을 살펴볼 때 또 살펴보겠지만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우리 주님에 비해서 우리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한없이 부족한 자들이에요. 우리는 연약한 피조물이에요. 또 말씀드리지만 코로나19가 중국에서 시작해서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고 대한민국에도 대구를 중심으로 해서 하루 밤 사이에 100명씩 200명씩, 또 오늘 아침에 보니까 네 번째 사망자가 한국에서 발생했다고 해요. 여러분, 이걸 보면서 뭐합니까? 두려워 떨어야 합니까? 무서워야 합니까? 조심해야 되죠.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될 것 한 가지가 있어요. 이러한 자그마한 바이러스 하나에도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무능력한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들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힘을 자랑하고 우리의 능력을 자랑하고 우리의 지금 현대 과학 문명을 분명히 발달을 드러내고 대해놓고 자랑하지만 자그마한 바이러스 하나 제대로 잡을 수 없는, 잡을 수 있는 약을 아직도 만들어내지 못하는, 뭐 언젠가는 만들어내겠지만요, 그러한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번져나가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두려움과 공포에 떠는 것이 연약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사실. 근데요, 여러분, 이거는요, 빙산의 일각이고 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우리는 매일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삶들을 통해서 우리는 수없이 많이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한번 불어버리시면, 놀라게 해서 죄송합니다. 불어버리시면 하나님께서 툭 건들기만 해도 우리 쉽게 깨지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편리하자고 만든 자동차가 있잖아요. 근데 자동차가 얼마 전에 그 터널에서 30 몇 중 충돌이 일어나고 거기서 몇 명, 여러 명의 부상자가 우리를 보호해주고 지켜줄 것 같은 자동차가 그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 그것이 부딪히자 자동차만 부서진 게 아니죠. 연약한 육신도 부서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 하나님 우리를 건드시기만 하셔도, 불어버리시기만 하셔도 어찌할 수 없는 인간이 바로 우리 인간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아 어떻게 해요? 우리도 기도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사실을 알아요. 능력이 무한하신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누구는 용가리 통뼈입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도 대단한 분 아니잖아요. 주님도 기도하셔서 그 사역을 감당하셨는데 이 교회가 크든 작든 목회라는 목사가 또는 사명을 받아 장로로 세움을 받고 권사로 세움을 받고 집사로 세움을 받고 직분을 받은 자들이 그 직분, 적어도 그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그 직분을 감당한다면 올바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수없이 많은 본들을 보여주셨어요. 그 중에 가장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 물론 다 중요하지만은 그 중에 하나를 들라면 주님은 언제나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하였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을 공급받았고 자기의 뜻과 다를지라도 성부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면 그 뜻에 순종함을 기도를 통하여 실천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왜 기도해야 하는가? 왜 기도해야 하는가? 우리 주님도 기도하셨는데 우리 또한 기도하는 사람, 기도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이 사실을 깨닫고 기억하시며 주님을 본받아 우리도 기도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